그걸 조종할 수 있겠어?
저 경비 로봇들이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을 제거하고 있어. 내가 상황을 뒤바꿔주지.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이 느껴져. 발레리안, 당신은 너무 경솔했어. 이 녀석들도 풀어줄까나?
봉쇄 실패. 저그 실험체들이 풀려났습니다.
과학자들을 대피시켜라. 전원 그곳에서 탈출하라.
저글링이 또 있잖아. 좋아, 이 녀석들도 조종해주지.
케리건, 이건 장난이 아니야.
저그에게 장난이란 없어.
저그다. 도망쳐!
진짜 지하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대피시켜!
지하에 남은 인원은 더 이상 없습니다.
이제는 통제 불능이야.
실험실 입구 봉쇄. 자동가스 방어 시스템 가동.
저 포탑을 파괴해야만 문이 열릴 거야. 문이 열렸어. 이제 섬멸전차 차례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에도 저글링이 있잖아. 얘네들도 이제 내 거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위치가 잘못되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정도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, 케리건.
알긴 뭘 알아. 내가 아직 여기 갇혀있는 거 안 보여?
섬멸 전차 가동.